김설아. 창백했던 얼굴에 오늘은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. 특별한 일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마음의 평화가 가슴을 차지한 지금 살다 보니 배운 건 감사의 마음입니다. 빛바랜 일기장을 꺼내 마음 적셔도 오늘은 눈물이 흐르지 않습니다. 연금기 어린 이슬 살고 있는 것, 가슴 할퀴는 일일 뿐인 생각을 지우니 살다 보니 배운 건 용서의 마음입니다. 좋은 날만 있을 수 없겠지요. 한 번은 펑펑 울어버릴 눈물도 필요하고 가시에 찔린 듯 따가운 상처가 곪아서 터지고 아물며 새살이 돋을 때까지 통증을 견뎌야 하는 날도 필요합니다. 생각하고 싶지 않아도 가끔 떠오르는 애잔한 이별이나 잊을 수 없는 슬픈 사랑의 흔적도 너그러운 기억으로 떠올릴 수 있는 건 오랜 아픔을 견딘 이해의 마음입니다. 오늘이 있기에 나를 아끼며 살겠습니다. 내일이 있기에 나를 사랑하겠습니다. 미래가 있기에 나는 행복을 가졌습니다. 작은 소망으로 하루를 사는 내게 날마다 이런 날이게 하소서.